룻기서 4장 20절에서 22절. 자, 천천히 읽겠습니다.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믿음의 가문을 세운 살몬, 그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살몬은 족보 속에 숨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마태복음의 족보는 많은 이름들로 가득하지만 이 살몬이란 이름은 딱 성경에 두 군데 나와요. 정말 묻혀진 사람 같고 이름 없는 사람 같고 별 볼 일 없이 그저 하나님 섬기다 죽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이름이 없어요. 그의 활동에 이 근거와 기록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수많은 족보의 이름들이 다 유명한데 살몬은 알려지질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전승의 근거를 통해서 우리가 이 살몬에 대해서 은혜를 저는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짧은 구절 속에 살몬이라는 사람의 이 놀라운 믿음과 그의 업적이 숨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첫째, 이 살몬은 숨은 사람 속에 보화, 숨겨진 사람 속에 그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구속사적으로 볼 때 살몬은 이 구속을 위해 이 땅에 예수가 오시게 되는 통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 중요한 역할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읽으셨지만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이렇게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구레네 시몬도 그 누가복음에 한 번 딱 등장하지요. 혼이불을 뒤집어 쓰고 가다가 그냥 걸려가지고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나서 회심해서 그 아내와 그 아들이 그렇게 초대교회 바울의 믿음의 어머니 역할을 하고 그 선구자적 역할을 했던 이 기록을 우리가 바울을 통해서 듣게 됐습니다. 이 짧은 구절 속에서 믿음, 그리고 살몬의 용기, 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축되어 있다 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살몬은 믿음의 가문에서 자란 사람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근거가 되어 있습니다. 살몬의 아버지는 나손입니다. 나손. 민수기 1장 7절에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 아들 나손이요. 그 족장의 대표, 이스라엘 족장의 대표였어요. 대단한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과 그 역적 이 모든 그 역사의 기록에 남는 인물로 이 민수기에서 밝혀줍니다. 그는 유다 지파의 대표로서 광야 시대의 신앙의 지도자. 이 살몬의 아버지가 그 정도로 대단한 이 유다 지파의 대표였어요. 대표. 그래서 살몬은 어려서부터 믿음의 전통과 훈련을 잘 받은 그런 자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몬을 이 히브리어로 살몬이 살몬이에요. 히브리어 그대로 표현한 게 살몬이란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뜻이 두 가지로 번역이 돼요. 콥트에서는 평화로운 자, 미드라시에서는 온전한 자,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그의 이름처럼 그는 하나님의 평화를 이어주는 역할을 했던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도 신앙의 유산을 단절시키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의 가정을 이어가는 사람이 이 살몬처럼 돼야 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두 번째가 중요한데, 살몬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이방 여인 라합과 결혼했습니다.
여리고의 정탐꾼으로 급파가 됐어요. 그래서 여리고를 정탐하다가 발견이 됩니다. 노출이 됐어요. 그래서 그들이 급하게 숨은 곳이 이 라합의 집이에요. 라합의 집. 사실은 완전히 그냥 이 참새가 방앗간에 들어간 꼴이 된 거예요. 완전히. 하나님이 만약에 라합의 마음을 안 열고 미리 그에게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알려주지 않았더라면 그는 이들을 고발해서 체포당해서 죽게 만들고 그는 진급할 수 있는, 성공의 가도를 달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마는, 그런데 하나님이 이 기생 라합을 붙드시니 오히려 하나님의 사람들을 돕는 일에 목숨을 걸어요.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자기 조국을 버리고 자기 국민을 버린다는 게 쉽지 않은 거예요. 그때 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협력한 사람이 누구냐? 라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협력하는 사람이 성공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축복해요. 근데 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돕는 것은 자기 목숨을 담보로 한 거예요. 여리고 법령에 의하면 당시에 만약에 적군을 살려주거나 나라를 배신한다면 3대까지 다 멸절을 시키는 당시의 왕의 국가의 그 여리고 성의 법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 이것은 삼족을 다 죽일 것을 각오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그 사람들을 하나님을 섬기 도와준 거 아니에요. 자, 하나님은 그의 그 위대한 그 기생 라합의 신앙과 그 결단과 헌신을 기억하셔서 그것도 아주 뼈대가 깊은 유다 지파, 왕족의 지파의 가문에 들어와서 한 획을 긋는 이 여인으로 쓰시잖아요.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은 심지 않은 데서 거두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작은 거라도 봉사를 명령하시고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할 때 그것이 훗날에 하나님이 큰 일을 기억하시고 이것을 계기 삼아 나는 1% 심고 하나님은 100%를 주시는 이 계기가 우리가 순종하는 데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이 라합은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이 교회에 들어오셔서 예배드리고 주님 섬기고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노력하는 것이 이 기생 라합과 같은 신앙 행동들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 여러분, 사실 당시에 유다 지파로서 그 정통 지파로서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만 사는 정통 이 지파거든요. 이런 데서 이방 여자를 부인으로 받아들인다는 건 용납될 수 없는 그런 일인데, 하나님이 그들을 맺어주시니까 법을 어겼는데도 누가 비방하거나 피해를 가하거나 고통을 가하거나 그들을 추방한다거나 그런 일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신분 여하를 막론하고 당신 앞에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오는 자를 결코 냉대하지 아니하시고 사랑을 베푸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거룩한 혈통에 이방 여인이 들어오는 것을 허락하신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다말이 만약에 출애굽 이후에 이런 일을 벌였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것은 돌에 맞아 죽고 불로 태워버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시기에마다 은혜의 사건들을 만드셔서 메시아의 이 맥을 계보로 이어오시는 거예요. 끊길 뻔했는데 유다가 만약에 유다의 자손들이 만약에 대를 잇지 못하면 그리스도의 이 계보가 끊겨버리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당시에 계보를 잇는 건요, 우리 조상들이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그 계보를 잇는 건 최고의 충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다말이 실제적으로 우리가 볼 때, 인간적으로 볼 때는 용서할 수 없는, 율법에 의해서는 돌로 쳐 죽여서 불로 태워야 되는 여자예요. 유다와 함께. 그런데 하나님은 상상도 못하게 시대마다 은혜를 내리셔서 다말로 하여금 무시무시한 결단을 하게 시아버지하고 근친상간하여 쌍둥이를 낳아버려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맥이 또 이어져요. 계보가. 이 살몬이 만약에 장가 안 가고 애 안 낳아버리면 또 예수님의 계보가 끊기는 거예요. 메시아의 언약이 깨져버리잖아요. 부셔지는 거예요. 완전히 파괴되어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아주 과감하게 이방 여자를 아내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를 구하였는데 하나님은 도와주셨어요. 능멸을 당하지 않게 하신 것이죠. 사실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잘 가요, 잘 갑니다. 그러다가 또 보아스 시대에 대가 끊길 위험이 왔어요. 왜? 장자가 죽어버렸잖아. 룻의 전 남편이 바로 장자예요. 근데 그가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촌이 이제 대를 이어야 되는데 그 대를 잇는 것도 민수기의 법에 의해서 그냥 잇는 게 아니고, 자, 대를 이을 사람의 보아스보다 오히려 또 다른 그 가까운 형제가 있었어요. 그 형제에게 보아스가 담판을 짓습니다. 왜? 룻과의 거룩한 연합을 위해서. 자, 우리 여호와께서 법을 세우시기를 장자권을 얻으려면 당신이 먼저 지금 다 잃어버린 이 라합의 남편이 가졌던 모든 땅을 당신이 돈을 주고 사서 그에게 돌려줘야 된다. 그리고 나서 이 라합과 결혼해라. 아니죠. 룻과 결혼해라. 그러니까 아이고 나는 손해가 많은 일은 안 합니다. 해서 포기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아스가 두 번째로 이제 장자권의 장손이 되죠. 그래서 그가 룻을 받아들여서 참 놀라운 또 하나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 보아스가 오벳을 낳죠. 오벳. 자, 그런데 진짜 이 메시아의 계가 또 끊길 사람이 하나 있어요. 그게 누구냐? 솔로몬 때입니다. 다윗 때. 이 다윗 때에도 이상하게 여호와가 인정하는 장자가 태어나도 장자의 이 자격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참 안타깝죠, 그죠? 그런데 남의 여자를 뺏어가지고 대가 이어져요. 표면적으로 볼 때는 합법적이죠. 왜? 남편 죽었으니까 데려온 것처럼 보이잖아. 근데 누구는 보고 계셔? 하나님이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방법까지 방법을 선택하시고 진행하시면서 무리수를 두시면서까지 그 대가 이어집니다. 솔로몬이 태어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 이 구속사적인 면에서 하나 볼 게 있는데, 자, 다윗이가 누구를 빼앗았어요? 남의 남자를 빼앗아서 여자를 가로채서 솔로몬을 낳은 거예요. 왜 이런 예표가 있어야 되느냐? 그래야 예수님의 예표가 이루어져요. 원래 이 마리아는 누구의 여자예요? 요셉의 남자예요.
왜? 이미 법에 의해서 합법적으로 정혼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결혼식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 있는 여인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아이를 낳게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 다윗이 밧세바를 통해 애를 낳는 것이 이 오늘의 요셉과 이 마리아 속에 태어날 예수님에 대한 마지막 예표예요. 참 심오하지요. 그래서 모든 성경은 누구를 다 조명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을 조명하고 있어요. 왜? 그는 다윗의 혈통으로 오셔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혈통을 잇는데도 그렇게 많은 사연이 있어요. 그것도 혈통을 잇는데 너무나 경건하고 멋진 여자가 많이 있었는데 왜 이렇게 오점이 많고 부족함이 많은 사람들을 들어서 구속의 계보를 이으셨냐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방인 우리도 주의 족보에, 영원한 족보의 계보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참 크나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을 통해 역사하는 게 아니라 은혜를 붙잡는 자를 통해 역사한다는 거예요. 오늘 라합은 누구를 붙잡았어요? 하나님을 붙잡았어요. 여호와가, 너희가 믿는 여호와가 이 성을 너희에게 붙였음을 나는 안다는 겁니다. 참 대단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살몬은 구속사의 다리를 놓은 사람이다. 그렇게 증언합니다. 살몬과 라합 사이에 태어난 보아스는 룻과 결혼해 오벳을 낳았고 그 오벳이 이새를 낳습니다. 그리고 이새가 다윗을 낳아요. 만약에 여러분 이 살몬이가 장가를 안 가버렸다면 어떻게 돼요? 다윗이 태어날까요? 못 태어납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족보가 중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로 선택된 족보에서 그렇게 사탄의 공격을 받는 거예요. 막 사람 죽어나 자빠져요. 그래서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모든 법을 바꿔가시면서까지 메시아를 결국 이 땅에 태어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억할 것은 어느 때나 진짜 중요할 때 그 역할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다. 이 살몬은 그런데 대단한 사람이에요. 아니 얼마나 그 당시에 이 살몬에게 전승에 의하면요, 살몬의 다른 지파의 이 아버지들이 살몬에게 붙여주려고 자기 딸을 그렇게 줄을 선대도 희한하지요. 오직 이 살몬의 눈에 누구만 들어와 자기 생명을 구해준 은인인 그 여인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 데리고 왔잖아요. 그 전승에 의하면 어느 누구도 감히 이 라합에게 함부로 대하지 못하도록 이방 여자라고 해서 아주 철저히 보호자가 되어줬던 사람이 살몬이래요. 그래가지고 둘이 눈이 맞아서 결혼했대. 사실 여러분, 라합은 가족들은 다 살려서 또 왔잖아요. 하나님도 참 가족의 관계를 굉장히 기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참 중요한 것이 가족의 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역사적인 순간에 한 축에서 그 역할을 다했던 사람이 살몬 장군이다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은 기생 라합이 사는 곳이 바로 그 옆에가 초소가 양쪽으로 있었대요. 초소가 전승에 의하면. 그래서 가장 취약한 곳이 어디예요? 도간에 든 쥐꼴되는 게 바로 그 라합의 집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기생으로 변장시켜서 완전히 가장 취약하고 적이 가장 빨리 올 수 있고 쉽게 올 수 있는 곳, 그곳을 진지를 구축해서 강력한 포위망을 두고 있었다는 거예요. 즉시 병력이 와버리잖아요. 즉시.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들의 눈을 가리시고 이 라합 기생 라합의 마음을 열어서 적을 오히려 돕게 하잖아요. 우리가 성경을 보시면요, 여러분을 향한 우리의 영원한 적 같은데 그 사람이 돌아서 우리의 아주 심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울왕 시대를 보면은 우리가 이 다윗과 요나단, 사울왕의 친아들이 요나단이에요. 당연히 왕위를 계승할 아들이었죠. 그런데 이 아들의 마음이 서로 연락하는지라, 그래가지고 일반 남녀 관계보다 훨씬 더 생명보다 더 서로를 위하게 돼요. 그런 관계를 만들어서 그 적진에서 살아남게 만듭니다. 더 멋진 건 다윗도 그가 약속한 대로 약속을 지키잖아요. 그래서 시므이가 업고다 땅에 떨어뜨려 애를 떨어뜨려 가지고 세상에 장애인, 두 다리가 장애인 됐어요. 그 아이를 자기 왕자와 앉는 그 식탁에서 같이 밥을 먹이면서 잃었던 재산을 돌려줍니다. 그리고 그가 말하지요. 내가 요나단을 인하여 은혜를 베풀리라. 여호와의 긍휼로 너를 내가 대하리라. 참 대단한 의죠, 의리, 의리. 그게 바로 의리라는 거예요, 의리. 그래서 결국은 요나단의 이 역할이 없었더라면, 다른 사람이 만약에 다윗을 도왔더라면요, 처형됩니다, 그 자리에서. 근데 차마 아버지가 누구를 못 죽여? 아들을 못 죽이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이용해서 다윗을 보호해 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셔야 돼. 우리 사명이 끝나기 전에는 절대 죽을 수도 없고 아플 수도 없고 우리는 끝까지 가는 겁니다. 왜? 그 은혜에 붙들려 가는 거죠, 우리가. 항상 우리도 중요한 일의 역할을 잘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살몬 장군의 그림이지요. 교회에 누가 될 것 같으면 아예 하지 말고, 또 우리 서로 가정이나 모든 공동체에 누가 될 것을 아예 시작도 하지 마라. 유익한 것도 할 게 너무나 많고 죽을 때까지 해도 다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긴장하며 주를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크게 보면 이 살몬 장군의 라합과의 결혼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는 다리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큰 그 틀을 갖다가 이어가시는데 중대한 역할, 그 역할이 바로 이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에스더서에 보면은 유다인들이 전부 전멸의 위기가 왔잖아요. 그때 그 전멸의 위기를 겪은 원인이 뭐냐? 당시 포로로 가 있지만 이 유다인 중에서 이 모르드개는 최고의 믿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는 왕 외에는 어느 누구에게도 절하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 외에는, 하나님 다음으로 왕, 그 외에는 절대 무릎 꿇지 않습니다. 왜? 그들은 선민이기 때문이에요. 선민. 그 하나님과 왕 외에 다른 사람이 절하는 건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으로 알았고 하나님께 수치를 돌리는 걸 생각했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절을 안 했어요. 다른 유다인들은 다 절을 했죠. 리더로서 안 하는 거죠. 이게 영적인 지도자고 바로 영적인 이 표본이 되는 큰 중심의 역할이에요. 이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전문을 보내지요. 우리가 다 멸망받게 되었다. 그러면서 그 편지에 쓴 말이, 너는 왕의 부인이라 무사하리라 생각하지 마라. 너를 왕으로 세운 것이 이 위기를 아시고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다. 지금은 네가 그 역할을 해야 할 때야.
만일 네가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다른 일을 통하여 이나 우리를 구원하시겠거니와 너와 네 가족은 멸망하리라. 그랬더니 이 에스더가 다시 답을 보냅니다. 나를 위하여 3일을 전 백성이 금식해 주소서. 나도 내 시녀와 함께 금식한 후에 왕 앞에 나아가리다. 죽으면 죽으리다. 이런 훌륭한 믿음의 거장이 없었더라면 유다인은 전멸했어요. 그리고 하만은 승승장구했겠죠. 왕의 2인자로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역할이 교회의 덕이 되고 유익이 되고 문제가 되지 않는 주인공이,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오늘 이 살몬은 중요한 게 뭐냐? 믿음의 유산을 잇는 삶이었다는 거예요. 그가 만약에 라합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그가 오벳을 낳지 않았더라면 큰일 날 뻔했죠. 그런데 살몬은 유명하지 않아요. 성경에 딱 두 군데 있어요. 마태복음 1장과 오늘 본문이에요. 그 행적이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 전승이 자세히 전해오고 있어요. 정말 그는 <clears throat> 하나님이 구속사를 이루시는데 없어서는 안 될 사람으로 세우셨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거기서 도망 나오는 것도 여리고에서 사실은 불가능했다고 해요. 하나님이 그들의 눈을 가려주지 않고는 불가능한 그런 경계 근무가 아주 완벽하게 두세 겹으로 쌓여있는 곳에서 빠져나왔다는 거죠. 이 전승은 놀라운 일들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믿음으로 이방 여자를 품었습니다. 끌어안았어요. 그래서 이 살몬의 가정에서 보아스가 태어나게 되죠. 계보로 쭉 이어갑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그의 후손 누구를 낳죠? 그 유명한 다윗이 탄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윗의 계보에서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는데, 참 태어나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죠? 왜 이렇게 뭐든지 쉽지 않아? 그런데 하나님이 또 요셉에게 큰 믿음을 주셔가지고 결국은 그 요셉이 하나님 앞에 경솔하게 행동하지 아니하고 감정적으로 결단해 행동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그 하나님이 천사를 급파해서 그 모든 상황을 잠재워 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의 순간순간마다 이 살몬 같은 정말 알찐 믿음의 사람이 없었더라, 믿음의 거장이 없었더라면 메시아가 오는 것은 불가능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되자 이 말이에요. 기왕에 한 시대에 태어나서 짧은 인생 살고 갈 것인데 기왕이면 멋지게 살다가 우리가 가자는 것입니다. 결국 살몬의 작은 믿음이 인류 구원의 계보를 열어놓았잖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처럼 뭐 찬양도 하고 막 전도도 하고 이래야지 뭐 애 낳은 거 가지고 그렇게 큰일 했다고. <laughs> 그러나 그 계보에서 예수님이 안 오셔버리면 우리의 모든 수고가 헛되잖아요. 그만큼 그 역할이 그 시대에 적절했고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오늘 약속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큰 빛을 발한 이 살몬처럼 우리도 알아주는 이 없어도 겸손하게 묵묵히 주를 섬기며 봉사하시고 또 삶의 길을 주로부터 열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